한자야 놀자.
오늘 배울 한자는 열십. 열십자는 열 개의 나무젓가락을 고무줄로 묶는 모양을 생각하세요. 열십. 순서에 맞게 따라 쓰기는 베이직 수업 영상을 다 본 후에 따라 써보세요. 정보 놀이터 여러 가지 돌. 동화 속에서는 요술돌맹이가 나왔는데 오늘 신문에는 여러 가지 돌 이야기가 찾아왔네요. 소식을 읽어볼까요? 돌은 단단하고 굴러다니는 모양이 비슷하여 같은 돌처럼 보이지만 각각 만들어지는 과정이나 이루고 있는 성분들이 다르답니다. 석회암은 오랜 시간 모래, 자갈, 조개 껍데기 등이 땅에 묻혀 있다가 돌이 된 것으로 시멘트의 원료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 또 화산 활동으로 용암이 굳어진 돌은 화성암이라고 하는데요. 건물 벽에 많이 사용되는 화강암과 제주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구멍 뚫린 모양의 현무암이 있지요. 대리석은 퇴적암이나 화성암이 땅의 압력과 열 때문에 변한 변성암의 한 종류랍니다.
와이즈교육.